안녕하세요. 송수의사입니다. 여름철은 다른 계절보다 강아지나 고양이가 동물병원에 내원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지는데요. 어떠한 이유 때문에 강아지나 고양이가 특히나 여름철에 동물병원에 더 많이 가게 되는지 하나씩 한번 알아볼까요? 여름이라는 계절에 덥고 습한 날씨가 강아지나 고양이를 굉장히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아토피나 알러지를 가지고 있는 강아지는 지속적으로 재발하는 세균성 피부염이나 외이염으로 고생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하지만 여름철에는 특히 장마가 오거나 아니면 덥고 습해지면 이러한 세균성 피부염이나 외이염이 더 자주 재발하고 그리고 정도가 심해져서 이러한 피부 질환으로 병원에 내원하는 강아지나 고양이의 숫자가 많아지는 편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날씨가 덥고 습해지다 보니까 음식물이 부패하는 속도도 굉장히 빨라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사료가 밀봉이 잘 되지 않았을 때 장마철에 사료가 곰팡이가 피는 경우도 있고, 평상시에 잘 주던 간식이 보관상의 이유로 상해서 잘 먹다가 이제 소화기계 문제를 일으켜서 구토나 설사로 내원하는 강아지나 고양이의 숫자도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여름철에는 강아지나 고양이의 간식 그리고 사료, 먹는 음식들이 상하지 않게 잘 관리해 주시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름철은 다른 계절보다 야외 활동이 조금 더 많은 계절이잖아요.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 강아지 같은 경우는 산책 시에 진드기 같은 기생충이 붙어서 내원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여름엔 사람도 마찬가지로 모기 때문에 고생을 하지만 강아지나 고양이도 모기가 전염시키는 기생충인 심장사상충 때문에 고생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 심장사상충 같은 경우는 먹거나 바르거나 아니면 주사를 맞아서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기생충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예방이 정말 필수적인 기생충이거든요. 만약에 심장사상충이 걸리면 치료 기간도 길고 강아지는 강아지대로 고생하고 후유증이 남을 수도 있고 금전적인 부담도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무조건 심장사상충 그리고 진드기 같은 기생충 구제를 꼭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더불어서 야외 활동의 빈도가 높아질수록 강아지나 고양이의 분실 위험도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동물 등록이 필수이기 때문에 어, 모두들 동참하셔서 동물 등록을 꼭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병원에서 일을 하다 보면 어, 마이크로칩 같은 동물 등록으로 인해서 보호자님을 찾아드리는 분실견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동물 등록을 진행하지 않으신 보호자님들은 꼭 동물 등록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름철뿐만 아니라 강아지나 고양이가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음식들이 많잖아요. 뭐 양파나 마늘같이 흔히 알려진 것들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여름에 제철 과일인 포도 같은 경우는 강아지가 섭취하였을 때 신부전을 일으킬 수 있는 과일이기 때문에 절대로 먹지 않게 주의하셔야 되고, 포도를 말려놓은 건포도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한 번에 강아지들이 와구와구 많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더 심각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제철 과일들, 그리고 과일의 씨앗들은 절대 먹지 않게 주의하셔야 되고, 그리고 가장 주의하실 게 자두씨인데요. 병원에 여름에 진짜 자두씨를 많이 먹고 강아지들이 와요. 어, 강아지한테 자두씨를 주는 경우가 어딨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자두를 먹고 씨앗을 쓰레기통에 넣거나 했을 때 강아지들이 그것을 뒤져서 먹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두 씨에도 과육이 조금 붙어 있어서 그걸 먹으려다가 씨앗까지 꿀꺽 삼켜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두씨의 경우는 사이즈가 굉장히 애매해서 강아지들이 삼킬 수도 있는데, 삼키고 나서 위에서 장으로 내려가다가 장을 폐색시킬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라면 굉장히 이제 수술도 커지고 강아지들도 고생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만약에 쓰레기통을 뒤졌다, 내가 어제 자두를 먹었었다 싶다면 곧바로 병원에 가셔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장 좋은 것은 예방이기 때문에, 어, 강아지가 포도나 자두 같은 그런 위험한 음식물들을 접하지 않게 미리 예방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강아지나 고양이가 왜 여름철에 더 많이 동물병원에 내원하는지 몇 가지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여름에는 이러한 경우의 수를 고려하셔서 건강하게 강아지와 고양이가 여름을 날 수 있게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